<gasps> 파리떼 봐.
<laughs>
근데 얼굴이 없는데.
지금 그 파리떼가 따오고 있네.
그리고
파리떼가 받아가고 있네.
내 화난 강아지 이름 뭐야?
얘 지금 풀 뜯어먹으면서 똥 싸. 어느 날 아침이었어요. 강아지 토리는 늘 하던 대로 정원 한 구석에 작은 선물을 남겼어요.
네?
선물?
응, 응, 응. 아, 시원해.
<laughs> 물 먹으면서 똥을 싸.
아닌가?
대왕똥이다. 이 쪼이니 똥 같은데. 쪼이니도 이렇게 대왕똥 싸잖아. 조유리 똥인가?
아니야. 우린 바나나 똥이야.
맞아, 유리는 바나나 똥이야. 토리가 남긴 작은 이니가 바나나 똥이야?
아니가 바나나 똥이야.
아니야, 넌 설사잖아, 설사.
이니 요즘 설사해.
야, 너는 물똥이야, 물똥.
토리가 남긴 작은 선물은 아주, 바로 아주 아주 커다란 똥이었지요.
어디가 나가는 곳이지? 똥으로 자국을 남겨, 왜?
몸집이 작고 재빠른 파리 로라는
아니, 여기 구멍이 있네.
로라가 왔어. 이거 냄새 맡고. 오, 여기 아주 멋진 똥이 있네.
못진 똥.
로라가
똥이 뭐지?
토리 똥에 반했어. 로라는 똥덩어리 꼭대기에 깃발을 꽂으며 아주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나는 세상에서 가장 재빠른 파리다. 이 똥은 내 거야. 하고 깃발을 꼭대기에 꽂았어.